보슬보슬 내리는 십사 일 토요일이네요. 저번 주에는 오 층을 올리고 있었는데 이번 주는 지금 이제 육 층을 올리고 있죠. 그쵸? 일주일에 한 층씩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음, 다른 분들이 어떻게 일주일에 한, 한 층씩 올라가냐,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저번 주랑 이번 주랑 비교해보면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했죠? 그 다음에 육 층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음, 비가 와가지고 기마라섬도 안 보이네요. 아, 일주일 동안 빨래가 많이 나와가지고 침대 커버랑 빨래랑 이렇게 다 지금 준비해놔가지고 베개도 베개 커버도 너무 더러워가지고 빨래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번 주가 이제 이거 방을 쓰는 게 마지막 주여가지고 이제 손님이 들어오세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깔끔하게 빨래도 하고 해서 제가 드릴 예정입니다. 필리핀 사람들이 이 방을 좀 많이 탐냈는데요. 아무래도 제 티비랑 여러 가지 이제 물품들이 있어서 필리핀 분들에겐 주기는 조금 좀 아까워가지고 한국 분에게 음, 제가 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내일 오시기로 하셨는데 오 일간 또 쿼런틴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일단 호텔에서 오 일간 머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걸 들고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고 나가지? 아, 걱정이네요. 내내 더웠는데 주말은 이게 비가 촉촉하게 내려서 좋네요. 아, 시원하고 좋습니다. 이번 주에 모더나가 이제 도착을 해서 다음 주 중에 모더나가 이제 공급이 된다고 하는데, 이곳 일로일로도 모더나가 공급이 돼서 지금 저희가 신청을 했거든요. 한인분들 모더나 맞을 수 있도록 신청을 했는데 다음 주는 좀 맞을 수 있도록 기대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칠십 명 정도 지금 이제 아직 안 맞, 안 맞았거든요. 다른 분들은 이제 뭐 아스트라제네카나 아니면 다른 백신, 백신 관련 파이저나 그런 부분들을 맞았는데 모더나를 맞으시려고 약 칠십 명 교민분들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더나가 그래도 필리핀에서 삼백만 분 도착을 했고 일로일로에도 어느 정도 배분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꼭 모더나를 맞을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얀센이라는 백신을 맞았고요. 교민분들이 이제 백신을 전부 좀 다 맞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열심히 이렇게 추진 중입니다.
뭔가 좀 책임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들 때문에 물론 굳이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게 교민분들이 다 맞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어떤 그런 한번 한다고 또 했고 또 진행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지금 열심히 지금 움직이는 중입니다. 음, 어쨌든 시간이 해결해야 될 문제지만 다 되리라고 믿습니다. 현재 지금 런드리 카페로 지금 이동 중이고요. 마스크도 전달도 해줘야 되고 빨래도 빨아야 되고 또 열한 시에는 또 미팅이 있어가지고 좀 빨리 지금 움직이는 중입니다. 저 메가월드 콘도가 어, 일로일로의 랜드마크입니다. 가장 높은 콘도미니엄이에요. 아, 젠장. 앞에다가 대야 되는데 너무 멀다. 아, 또 걸어가야 되네요. 들고. 이거는 교민분들 나눠줄 마스크입니다. 어우, 무거워. 헛들, 헛들. 아, 아, 들고 왔어요. 들고. 아, 아, 일단 갖다 놨습니다. 아직 좀 안 찾아가신 분들이 좀 계시네요. 여섯 분. 이분들은 이제 회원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일반 분들, 일반 분들 줄 마스크입니다. 아, 아, 힘들다. 제 빨래도 갖고 와야겠죠? 아, 빨래가 엄청 많네요. 이거는 지금 그냥 같이 빨아도 되는 건데, this one is comforter is two hundred.
Yeah.
Ah, so different, different price. But others is okay.
This one
Ah, additional two hundred this one.
no, sir, only one no, two hundred.
Ah, okay. Only the comforters itself to separately.
Yeah. Separately.
Ah, okay. It's okay. And others all mix them together.
Yeah.
Ah, okay, okay.
Kilo.
Ah, okay. Oh, so heavy. <laughs> Five kilos. Yeah. Same as last week. <laughs> 아, okay, thank you. 아니, 진작 이렇게 빨래 하는 데가 있는지는 알았는데 이렇게 하니까 편하네요. 이 콘도에서 빨래를 빨면 물세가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물세를 내나 여기서 빨래를 빠나 비용은 물세가 더 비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빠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콘도 같은 경우는 물값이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빨래방에 갖고 와서 비용을 주고 빨래를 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어차피 일주일에 네 번만 오면 되기 때문에 백오십 페소, 이백 페소 사이니까 한 달에 천 페소 미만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빨래를 빠면, 어, 손도 안 힘들고 편하겠죠? 비멍. 멍하게 비가 오는데 멍 때리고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비멍 때리기. 가정집과 콘도를 좀 비교를 좀 해보자면, 음, 가정집 같은 경우 이제 흔히 말하면 이제 subdivision이라든지 그런 마을 village에서 이제 지내는 집들 같은 경우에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넓고요. 음, 방이 기본적으로 세 개, 네 개 정도 돼서 뛰어놀기가 좋, 좋고요. 그 다음에 콘도보다는 가격이 좀 더 저렴합니다. 다만 이제 이게 처음에 들어갈 때 가구를 사야 하는 집도 있고 또는 full furniture가 되어 있는 어, 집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집주인 같은 경우에는 한번 들어가면 오래 이게 거주민들이 오래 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가구를 넣어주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깡통 집이 좀 많고요. 그래서 부담인 게 뭐냐면 처음에 들어가면 렌트비는 좀 싸지만 관련된 가구랑 그런 부분들을 전부 다, 다 사야 되는 게 조금 단점이기는 해요. 그게 못해도 한 오백만 원 이상은 들거든요. 물론 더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어, 그게 조금 문제인 것 같고, 단점은 일단은 어, 안전. 어, 거리가 도심지랑 좀 거리가 멀다라는 거, 그거와 그리고 안전상에 도둑놈이 들 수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가드도 있는 것도 아니고, village 앞에 뭐 게이트 앞에는 가드가 있거든요. 그렇지만 실제로 내 집 앞에 가드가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불편하고, 또 집마다 발전기가 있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발전기 관련 부분들에서 발전기가 없기 때문에 전기가 나가면 촛불 켜고 있어야 된다는 게 좀 단점이기는 합니다. 콘도 같은 경우는 일단 거주집보다 작아요. 뭐 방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있지만 실제로 평수는 엄청 작아서 좀 좁은 공간에서 살아야 된다는 게 단점이고, 그리고 가격이 비쌉니다. 거주집보다. 음, 가격이 비싼 부분들이 어, 좀 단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장점은 일단 안전. 음, 안전. 일 층에서부터 이제 어, 가드가 지켜져, 지켜져서 어, 그런 부분들, 안전 부분에서는 정말 뛰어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수영장이라든지 헬스장 같은 경우도 그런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음, 그리고 도심지랑, 도심지 안에 대부분 다 콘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심지랑 편의성이 좀 좋고요. 뭐 학교 같은 경우 바로 옆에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또 대부분 다 full furniture로 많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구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다만 오래 살 목적으로 살기에는 약간 좀 부적합하다는 거. 치고 빠지기에는 콘도가 좋죠. 일 년 정도 또는 이 년 정도 살기에는 콘도가 좀 그런 면에서는 좀 장점이 또 있기는 합니다. 장단점이 다 있어요. 어떨 때는 콘도도 좋고 어떤 곳은 이제 거주지도 좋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어떤 곳에 사는 게 더 좋냐고요? 저는 콘도입니다. 전기 안 나가죠. 편하죠. 안전 좋죠. 음, 도시랑 가깝죠. 조금 좁아도 어, 제가 살아보니까 콘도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인정.